이거는 저를 성공할 수 있게 이 자리에 있게 만들어준 무윤활 방식의 회전축 밀폐장치입니다. 무윤활 방식의 회전축 밀폐장치는 좀 쉽게 설명드리면 믹서기가 회전이 될 때 이 믹서기 안에 있는 주스가 외부로 누출이 되지 않게 막는 것을 밀폐장치라고 부릅니다. 산업용에서도 똑같이 반도체 장비의 전공정, 석유화학 장치에 반드시 회전이 될 때 이렇게 면과 면 사이로 접촉이 돼서 회전이 됩니다. 즉 유리면과 유리면이 접촉이 돼서 회전이 될 때 반드시 오일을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저희 회사는 기존의 윤활유를 쓰는 것을 무윤활 방식으로 바꾸는 선접촉 방식이기 때문에 회전이 돼도 마모가 일어나지 않고 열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폭발의 위험성이나 또는 오일 관리가 전혀 필요하지 않는 아주 다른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신기술은 사람들이 굉장히 거부 반응이 있고 과연 그것이 될 수 있냐, 그거에 대한 의문점을 해결하는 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죠. 신뢰성 평가 기준을 만들고 신뢰성 평가 인증서를 받아서 그걸 가지고 이제 영업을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제품에 대한 안정성을 조금씩 이해를 하기 시작했던 거죠. 창업은 1997년 3월에 창업을 했습니다. 이 매출은 거의 50억 가까이 했었고 없어지는 거는 3개월밖에 안 걸렸습니다. 순식간에 없어졌고 가지고 있던 일부 건물도 둘 다 팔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빚이 남았으니까 뭐 거의 멘붕 상태에 빠져 있었죠. 왜 실패를 했는지 그리고 그 마음이 어떤지 한 달 내내 자아 성찰을 하는 거죠. 오로지 자신의 용기를 주는 그런 곳이 힐링 캠프였습니다. 그때부터 창업 아카데미를 듣기 시작해서 1년 동안 1300시간 정도를 제가 수강을 했고 사업에 대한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됐고 사업하는 사람들에 대한 어떠한 기업가 정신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거죠.
모든 부품의 원천 기술들이 일본이나 독일이나 미국에서부터 태어났고 모든 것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지금까지 일본 전시회만 5년 동안 전시회를 나갔는데 파나소닉을 만났고, 일본 같은 경우 대부분 자국 제품을 우선시하면서 사용하고 있는데 기존의 제품을 혁신적으로 바꿀 수 있는, 그리고 제품의 품질과 우수성이 한 단계 높고 경쟁력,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파나소닉에서도 굉장히 관심 있게 받고 저희 제품으로 수출을 시작했습니다. K-스타트업에 참여하게 된 동기는 가장 첫 번째가 뭐냐면 저같이 재도전을 하는 사람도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다는 용기를 주기 위해서 제가 먼저 갈 수 있다면 퍼스트 펭귄처럼 제가 먼저 뛰어들면 다른 사람도 뛰어들 수 있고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먼저 도전을 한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대표자의 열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열정이 있으면 반드시 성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제품에 대한 아이템 선정입니다. 남들과 똑같은 것이 아니고 차별성이 있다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K-스타트업은 제가 생각할 때 도전과 열정을 이루어주는 목표이다. 도전 K-스타트업에 도전하세요. 미래 글로벌 스타 기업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